오늘은 팬히터만 두 개 갖고 왔어요. 이거 디엑스 삼십이라는 모델이고 아주 구형이라서 제 거 이천십일 년도 모델이라 어, 이건 시트지를 제가 붙였거든요. 그리고 하나는 요거 엘씨엘 오십삼 모델이고, 이거는 신일 천이백 쓰다가 제가 노지를 많이 다녀가지고 바꿨어요. 요게 신일 구백급 정도, 조금 열량 그거보다 조금 높은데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면은 충분히 발 아래에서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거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이후에 두 차례 담화를 하는 걸 봤을 때 정상이라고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일주일 전 윤 대통령 탄핵.
커피, 담배를 왜 나 회의하고 있는데 하고 오냐고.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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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거 머리카락 하나 그런 거 말고 다니잖아. 커피 사갖고 나 코에다가 호흡
어,
그러면서 배우는 게
한국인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왔다 갔다만 하면서. 그리고 주방에 아니 아니 그냥 쌩 까고 있어. 응. 또 며칠 더 얘기하겠어. 오늘 여의도에서 지금 다 넘어와가지고. 얘 일하는 거 보면 진짜 속이 터져.
팍팍 먹으라고.
너 안 먹어.
난 랜떡 먹을 거야.
어? 어.
랜떡.
그 시내, 그 너가 얘기한 그 렌터 카페 시내 거기 다 그거야, 임대.
그래, 거긴 망했어. 옛날 구시네.